안녕하세요, 서프림입니다. 어, 제가 또 하나 질렀습니다. 휴먼메이드가 이제 에프더블유 시작이 됐는데 신제품 중에 좀 마음에 드는 게 있어가지고 한번 질러봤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랑 같이 언박싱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Supreme,
크림에서 질렀습니다. 이게 되게 신기한 게 발매일 날 매물이 올라왔더라고요. 저는 그 일본에 있는 지인한테 부탁했는데 지인분은 이제 일본에서 온라인 구매 실패하시고, 그래서 혹시나 하고 크림 봤더니 매물이 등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지? 했는데 주변에 물어보니까 아마 발매 당일날 이거를 일본에서 구매하셔가지고 한국에 들어오시는 분들이 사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쨌든 그분들 덕분에 저도 구매를 했습니다. 엄청 저렴하게는 아닌데 그래도 자, 좋은 가격에 산 것 같아요. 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네, 휴먼메이드 로고 보이시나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구매한 제품은요, 그 휴먼메이드 에프더블유 스프라이트 셔츠입니다. 그 휴먼메이드 제품들이 좀 얇거든요. 이것도 보면은 그 사진에서 봤던 것보다 그렇게 막 두꺼운 느낌은 아니에요. 그 옥스퍼드 셔츠 치고 좀 얇은, 얇은 느낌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목 쪽에 로고가 들어가 있고, 스페이스 카우보이죠. 그리고 이제 휴먼메이드 하트 로고 들어가 있습니다. 혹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이 하트 로고는 칼하트의 하트 로고를 약간 오마주한 거죠. 로고 한참 하단에 여기 Dry Alls라고 적혀있네요. 그래서 한번 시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upreme,
지금 이 정도 핏인데 사이즈는 투 엑스엘이고요. 어, 약간 오버핏으로 저는 적당한 것 같아요. 그래서 투 엑스 라지가 제일 크게 나온 거고, 보시면 조금 디테일들이 좀 있더라고요. 여기 이런 Gears for Futuristic Teenager라고 그 휴먼메이드의 약간 로고 같은 슬로건이죠. 그것도 적혀 있고, 그리고 이제 소매 끝단에 똑같이 또 적혀 있습니다. 네, Gears for Futuristic Teenagers라고 또 적혀 있고요. 저는 뭐 핏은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저는 한 백칠십팔에 몸무게도 한 칠십팔 정도 되는데 칠십팔, 칠십칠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근데 약간 오버핏으로 이렇게 괜찮은 것 같고요. 그리고 전 사실 그 저번에 리뷰했던 조던 원 World Make Japan 그 데님 조던 원 로고 있잖아요. 그거랑 같이 한번 깔맞춤해서 신어보려고 샀거든요. 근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휴먼메이드가 옷 퀄리티 자체는 괜찮아요. 옷이 얇아서 그렇지 퀄리티가 나쁜 건 아니거든요. 근데 데님 자켓도 하나 있거든요. 청자켓도 하나 있는데 그것도 되게 얇아요. 그래가지고 두꺼운 소재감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추천드리기 어려울 것 같고, 그리고 보통 사이즈가 투 엑스 라지까지 나오거든요. 보통 이제 가끔 뭐 그 이상 나올 때도 있는데 이제 투 엑스 라지가 오버핏으로 입기에는 딱 마지노선인 것 같아요. 제가 오-, 같은 기준으로 뭐 다른 브랜드로 사이즈 말씀드리면 스투시 엑스라지나 베이프 투 엑스 라지, 슈프림도 엑스라지 정도가 저한테는 좀 오버핏이거든요. 그거, 그거보다 한 사이즈 작으면은 너무 딱 맞는 느낌이어서 저는 아까 딱 말씀드린 그 사이즈를 좋아하는데, 이것도 소매도 딱 적당히 약간 이렇게 남고 그래서 좋은 것 같습니다. 어깨는 약간 딱 맞는 느낌인데 근데 뭐 소매가 좀 여유가 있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이거랑 색깔은 요 파란색이랑 그 다음에 핑크색 이렇게 두 개 나왔더라고요.
서프림.
네, 그래서 오늘은 휴먼메이드 새 제품 리뷰를 한번 해봤고요. 지금 한국에서도 휴먼메이드가 되게 인기잖아요. 지금 일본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것 같고, 어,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또 한번 에프더블유 시즌에도 예쁜 제품들이 많이 나와서 뭐 구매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제품 사면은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